엄마도 걱정하셔. 아, 대체 어디 있는 거야?
엄마 어디야? 왜 전화를 안 받아? 엄마, 문자 보는 대로 전화 줘.
필정 씨, 어디 있는 거예요? 걱정되니까 전화 줘요. 기다릴게요.
연락도 안 받으셔? 어. 선생님 들어오시면 문자 줘.
아직 안 들어오셨대?
어. 낮에는 괜찮다고 했는데 많이 속상하신가 봐.
안 자고 뭐해?
아, 오필정 선생님이요. 연락도 안 되고 집에도 안 들어왔대요.
그걸 왜 네가 신경 써?
그러지 말고 누나가 오 선생님 좀 도와줘요.
내가 오 선생 일에 신경 끄라고 했지?
유경이 가르치는 선생님이잖아요.
유경이 가르치는 선생이 한둘이야? 왜 유독 오 선생 일에만 관심을 갖냐고?
그냥 잘 됐으면 해서 그래요. 혼자 애들 키우는 부모로서 남일 같지 않아서요.
뭐?
남자인 내가 혼자 유경이 잠깐 키워봐도 힘들고 벅차던데 여자 혼자서 애들 키우는 거 안쓰럽지 않아요? 누나도 잘 알잖아요.
혼자서 애 키우는 여자는 안쓰럽다고 특별 대우해줘야 돼?
누가 그렇대요? 기회를 줬으면 뺏지는 말았어야죠. 얼마나 속상할 거예요, 지금.
아니 어디서 큰 소리야? 너 혹시 오 선생한테 딴 맘 갖고 있는 거 아니야? 너 그러기만 해봐. 너 죽고 나 죽는 거야!